네, 새마을호 열차 식당은 우리나라 최고의 열차라는 명성에 걸맞게 고급 호텔인 서울 플라자 호텔에서 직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값만 터무니없이 비싸고 또 위생관리도 엉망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름뿐인 이 최고급 새마을호 식당의 문제점을 지금부터 박영환 기자가 고발합니다.
한국철도의 자존심 새마을호 열차. 요금이 비싼 만큼 쾌적하고 안락한 편의시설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자랑거리는 고급 호텔인 플라자에서 직영한다는 고급 식당차입니다. 그러나 명성만 믿고 식당을 찾았다가는 낭패를 보기 십상입니다.
좀 그래요. 좀 먹기가. 김치 같은 것만 해도 이쪽거랑 비슷해요. 지금 며칠 된 것 같고, 보니까 좀 좋은데서 운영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 도시락의 보관 상태만 살펴보면 곧바로 해답이 나옵니다. 도시락이 후끈한 열기가 가득한 주방에 쌓여 있습니다. 온도를 측정해봤습니다. 음식물이 가장 상하기 쉬운 25도입니다. 여름철인 6월에서 9월까지는 냉장고 안에서는 10도, 온장고 안에서는 60도 상태로 보관하도록 돼 있습니다. 아예 유통기한이 표시돼 있지 않은 도시락까지 버젓이 팔고 있습니다. 값이 3배나 비싼 호텔 도시락이 홍익에서 만든 김밥보다 오히려 관리가 허술합니다.
여름에는 상할까 염려가 있으니까 4시간을 해야만 이 상품이 좋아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품을 신선도를 위해서 4시간을 정한 거예요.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은 이곳 새마을호 식당에서 제공되는 식수에서 다량의 대장균이 검출됐다는 사실입니다. 서울시 보건환경연구원도 교통문제연구 시민 모임이 조사 의뢰한 식수에 대해 대장균이 기준치보다 48배나 높다며 부적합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 밖의 음식물에도 유해 세균이 다량 함유돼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데도 정작 새마을호 식당의 관리 감독을 맡고 있는 철도청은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